안녕하세요, 서지메리 나입니다. 오늘 제가 술래잡기를 할 건데 술래 시점으로 할 거예요. 오늘 근데 게스트가 있어요. 저 혼자 하면 재미가 없겠죠? 나와주세요. 딴! 난 안녕. <laughs> 아우 진짜 말생구 말 아따가 씨. 아 아파.
그,
발에 뭐 들어간대? 야, 발에 가시 들어갔다 씨.
이거.
<laughs> 들고 있으세요 누가. 그리워하다 하루가. 아 잠깐만, 나 발에 가시 들어가 있어. 네, 어쨌든 시작할게요. 주세요. 주세요. 주라고. 네, 술래! 자, 이렇게 손에 꽉 쥐세요. 이렇게 잘 보시고 이렇게. 자, 십 초를 세주시길 바랍니다.
네, 십, 구, 팔, 칠.
타임 타임요.
네, 왜요?
여기 공사 밖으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.
네.
시작.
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 가겠습니다. 네, 어떤 애를 먼저 잡아볼까요? 어떤 애를 먼저 잡아볼까요? 네, 여기 있는 애를 먼저 잡아볼게요. 가겠습니다. 조금, 조금 안 보일 테니. 당신 술래?
아니, 아직 아니야. 양손까지 잡아야 돼. 아, 진짜 또 발 아파.
지금, 지금 얘 뛰고 있는 애를 이제 잡았어요. 아니, 이제, 잠시만, 잠깐만. 이제 얘를 먼저, 얘를 잡았어요. 다음번에는 저, 저 바보를 잡을 거예요. 알았죠? 가겠습니다.
좀 마시죠. 제 잡기 어려운데요?
제가요?
자,
배 아파. 다, 다 잡았습니다.
아!
얘는 주저앉았어요.
아, 따가!
얘 먼저 오는 애를 제가 잡았죠. 제가 먼저 잡았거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먼저 잡았어요.
찐친이니까 걱정 마세요. 얘들아.
찐친이래요.
아!
오, 오, 싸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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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오!
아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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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있지. 아, 타임 좆됐다, 씨. 음, 좆됐다라고? 아이, 망했다고, 망했다고. 일어나봐. 아, 여기 있다.
찐친이래요.
깜짝.
찐친이에요.
같이 떨어짐. 에휴. 학교에서 어떻게 마시는지 알려줄까요?
네, 알려주세요.
학교에 제가 가기 기다릴 때입니다. 이래요. 자는 척!
아, 내 뭐, 아, 이메 머리카락.
살려주세요. 후원하기
찐친이래요. 찐친이래요. 걱정 마세요. 전 너무 힘들어요.
명치를 일어나 볼래?
지금 이 핑크색 옷을 입은 애가 제일 세거든요? 아, 아, 카메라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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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주세요. 이제 제가 술래예요.
네.
네, 십, 괜찮아?
달린다. 어디 갔어? 어디? <laughs> 내 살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여기 피, 피, 피 어디 있지? 여기 있다. 피 났죠?
네. 일, 이, 삼,
잠시만요! 잠시만요! 저 뭐 하고 있어요?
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
타임, 타임. 아, 피 아파!
안 치냐? 아! 타임, 타임, 타임! 타임 같은 건 없다. 당신의 정말. 얘들아, 있잖아, 말하고 싶은데 수혁이는 왜 안 하니?
아, 수영이도 지금 하고 있대.
너가 배 아파. 사람 같은 건 없다. 배 아파.
야, 아니, 잠깐만.
술래.
야, 우리 그냥 브이, 브이로그 찍자.
에, 이게 이, 이때까지 브이로그였습니다. 제가 말했죠? 이 탄, 이 탄. 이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빠빠!